가끔 이렇게까지 설명을 하고 제가 어떤 질문을 듣냐면 선생님, 여기에 X 되어 있으니까 비행기 안 타고 간 거 아니에요? 이렇게 <laughs> 체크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. 어, 물론 일어날 수 있는 질문입니다. 어, 또 이거 보는 분도 또 가끔 어, 뭐 그럴 수도 있지 않나? 어, 순간 또 낚였어요. 그죠? <laughs> 자, 그 뭐 약간 그 culture difference라고 하고 할 수가 있는데 어, 표시할 때 우리나라는 보통 이렇게 여기다 동그라미로 표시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미국에서는 이렇게 X로 표시하는 경우가 많아요. 어떤 걸 마킹을 할 때. 그 다음에 문제 같은 거 맞으면 우리는 어떻게 표시하지? 문제 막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하잖아요. 일 번 맞았어. 어떻게? 동그라미. 이 번 틀렸어. 어떻게? 이렇게 뭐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잖아요. 어 근데 미국에서는 일 번 만약에 맞았잖아. 그럼 이렇게 한다? 이게 맞은 거야. 어 그러면 틀리면 이렇게 해. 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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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그러니까 이게 맞은 거야. 어 좀 특이하죠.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이것도 플라이트 아닌 거 아니에요? 이러지 말고 체크한 거니까 비행기 타고 간 거 맞아요. 알았죠?